붉게 물든 단풍이 아름다웠던 지난 가을. 저희 시현하다가 장호원 병설 유치원을 찾아갔었습니다. 귀여운 다섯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예쁜 표정을 하나하나 담아왔었는데요. 작가님들의 손을 거쳐 멋진 사진들이 탄생했네요. 아이들이 직접 그린 그림으로 한층 다채로워진 하나뿐인 졸업앨범. 다섯 아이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러 다시 장호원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졸업 앨범이 완성되어서 직접 전달해드리러 가겠습니다. 가볼까요?
와, 너무 예쁘다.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엽죠?
네, 맨 처음 시작부터. 글씨체. 아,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셨구나. 그림이랑 이런 거를 애들.
맞아요.
진짜 두툼하게 주셨어요.
다 저희 포트님들이 가서 보정이랑
다 해주신 거세요. 와. 색감이랑 이런 것도 약간 진짜 가을 느낌? 이거 애들이 편지 이렇게 썼거든요. 감사하다고.
어떡해.
네, 그래서 막 그때 와주신 분들 사진 보고 다 그림 그렸어요. 막 이렇게 그리고
귀여워라.
그쵸. 이렇게 애들 다 자기 사진 이렇게 꾸미고 그때 막 사진 찍어주고.
사진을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이거.
<laughs>
귀여워.
떨어지려고 해.
내일 졸업식이 잘.
네.
어떡해요, 서운하셔서.
저 오늘 애들한테 말할 때 좀 울고 있어요.
선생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아니에요. 저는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고 다 애들이 다 협조 많이 해주고 이쪽에서 다 해주셔가지고. 시현하다에서 이렇게 오늘 졸업 앨범 완성된 걸 받았는데 하나하나 봤는데 진짜 너무 정성을 담아서 해주신 게 느껴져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애들 표정도 너무너무 예쁘고 안에 글씨체랑 막 애들이 꾸몄던 그런 내용들이랑 다 진짜 오롯이 담겨 있어가지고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내일 졸업식이라 가지고 되게 아쉬운 마음이 가득한데 그래도 내일 졸업할 때 그 아이들한테 이 졸업 앨범을 주면 너무너무 기뻐할 것 같고 부모님들도 너무 행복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 그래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하나
얘들아, 우리 드디어 졸업 앨범이 완성되었습니다.
우와! 우와! 잘 보이겠다. 잠깐만, 이거 한번 읽어볼래. 안녕. 우리는 그러면 우리 이제는 한 번씩 다 돌아가면서 해볼까? 우리는 장호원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기관 중차요. 우리는 왜 이렇게 두 개지? 뭐야?
다섯.
5, 2, 함께 일 때 제일 재밌다. 보여줄게. 아, 만큼 있다고. 우리를 기록 함께 보지 않을래?
우와, 다음 장 한번 넘겨볼까? 누구야?
가야지, 동물이. <laughs> 잠깐, 잠깐. 왜? 나도 볼 거야.
들은 파르파르 움트는 세상 같이 놀고 같이 뛰며 함께 자라요. 사랑의 꽃 피우겠어요. 장호원 병설 유치원.
창의적인 생각으로 웃음꽃을 일구어 다른 사람에게 즐겁게 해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08년 12월 17일 장호원초등학교 동아리 총장. 통해서 뜻큰 도움이 강 한예지.
졸업 앨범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까 아이들이 들어봤는데 다 무거워서 못 들더라고요. 너무 무겁고 두툼하게 이만큼 해주셔서 대충 봐도 한 50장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너무 감사한 시현하다 스냅스 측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집에서 보시면 되고 졸업 선물이랑 박수 부탁드립니다.
귀엽다.
톤 자체가 다 파스텔 톤인 것 같아요.
네, 이거 하나하나 다 고정을 하셨대요. 아이들이 다.
진짜 작품이다, 작품.
진짜.
아이들의 그 인위적인 사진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사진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장호까지 오셔가지고 애들도 편안하게 찍게 해주신 시현하다 그 사진 작가님들한테도 감사하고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우리 애들이 커서 나중에 보면은 정말 특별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애써주신 것만큼 소중하게 잘 간직해서 어떤 졸업 앨범보다 더 아낄 수 있게끔 그런 애정을 더 많이 쏟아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졸업 앨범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뭔데?
뭐예요?
뭔데?
이거 그 장호원 어린이 친구들이 감사하다고 편지 남겼어요.
어떡해요.
<laughs> 너무 고맙다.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귀여워. 애기 봐. 시안 작가님, 소연 작가님, 혜빈 작가님, 희도 매니저님 찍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유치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띄어쓰기 자체적으로 해서 읽어야 되는구나.
예뻐요. <laughs> 예지가 아유, 우리 근데 담이 이름이 없어. <laughs>
우리 그림 잘 그리는 예지.
아니, 저 그러게. 근데 제일 고생 많이 했는데 아쉽다.
그러게요.
나 많이 웃었나 봐.
아, 근데 진짜로 이런 선물은 우리가 더 받은 것 같은데? 선생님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해요. 다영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진짜 근데 우리가 그런 유치원에 이렇게 가서 찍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영광인 것 같아, 진짜로. 그냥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이제 우리 전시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감개무량이 여기서 나오는 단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진짜 뭔가 저희 시현하다 멤버들이 같이 가서 한 작업이 어느 학교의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았어.
진짜로 나도 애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뿌듯했어요.
저 진짜 나중에 애들이 커가지고 저희 사진관 방문해주면 너무 감동일 것 같아요.
너무 귀엽겠다.
다음에도
졸업앨범 들고.
우리가 해준 거 들고. 그래서 저희 뭔가 너무 이번에 정말 재밌게 작업했었던 거라 꼭 다 내년에도 다 같이 이렇게 더 좋은 프로젝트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열심히 힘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기들아 행복하고 잘 지내고 그때 봤을 때 너무너무 예뻤는데 다음에 우리 또 보자. 안녕. 우리 까먹지 마.
안녕. 까먹으면 안 돼요.
<laughs>
얘들아, 너희의 평생의 추억이 특별하게 기록될 수 있도록 내가 도움을 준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기뻐. 언제든지 꺼내보면서 즐거운 한때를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졸업 앨범이 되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사랑해. 너네 덕분에 나도 즐거웠어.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본점에 이사하는 날입니다. 강남 본점. 멋있다. 원래 강남이었는데 더 큰 본점. 짐 어서 나르고 열심히 잘 해서 완성된 모습 꼭 보여드릴게요.